강남 갔던 정동영, 대권, 아니 정권교체에 박씨를 물고 여의도로 4월 개나리꽃 활짝 필 무렵 날아들 것 같다고 생각하신 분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또 다른 여기 후보들 선거운동으로 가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잠깐만요. 노래까지 하고 노래까지 듣고 가고 잠깐만 소개하고 그러면 저 정청래 의원이 지금 뭐 표가 급하니까요. 자, 박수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정청래 연호 세 번만 해주세요. 정청래 세 번 더, 세 번 더.
잠깐만요. 노래 잠깐만요. 1분만 발언하고 가겠습니다. 정동영, 그동안 3, 4년 동안 진보의 배낭을 메고 왼쪽으로 행군했습니다. 처음에는 쇼하는 거 아니야 그랬는데 지금은 그런 쇼라면 우리가 얼마든지 잘 봐줄 수 있다. 진정성을 인정받았습니다. 강남 갔던 정동영, 대권, 아니 정권교체에 박씨를 물고 여의도로 4월 개나리꽃 활짝 필 무렵 날아들 것 같다고 생각하신 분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정동영, 바퀴가 3개 달려 있습니다. 여러분이 밀면 미는 만큼 앞으로 달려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정동영, 바퀴 달린 정동영, 밀면 밀수록 미는 만큼 달려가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하기 나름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정동영을 기억해 주십시오. 고맙습니다.
마포에 전화 많이 해주세요. 예. 그러면 정책위원장님 말씀을 한번 들어볼게요. 어떤 분이 먼저 하실래요? 왼쪽 먼저 하시죠.
네, 반갑습니다. 인사드릴게요. 저는 통합진보당 정책위 의장 맡고 있고요. 이번에 우리 정동영 후보를 깼으면 아마 파란을 일으켰을. 졌습니다. 제가 졌기 때문에 단일화 됐습니다.
맞아요. 제가 이번에 떨어졌으면 신현직이 확실히 당선될 뻔했는데.
<clears throat> 선거에서 지면 마음이 아픈데요. 졌기 때문에 단일화가 됐고 야권이 힘을 모았습니다. 며칠 전에 저희 이정희 대표가 불출마하는 이틀 동안의 경과를 보면서 제가 정책위장인데 잠이 안 왔습니다. 그러나 야권이 힘을 모으는데 그것이 국민의 명령이라면 그 명령을 따르는 것이 정치인 아니겠습니까? 그 길에 열심히 나설 예정이고요. 저도 이 동네에서 신혼살림부터 시작해서 오늘까지 살아오고 있는데 여러분, 이 나라에서 판잣동네가 가장 많은 데가 어딘지 아세요? 바로 이곳입니다.
이 나라에서 비정규직이 가장 많이 일하는 곳이 어딘지 아세요? 바로 강남역을 중심으로 하는 곳입니다. 이렇게 어려운 사람이 굉장히 많이 사는 이 강남이 왜 보수에 와서 TV에 보면 김종훈 씨 나오던데 인상도, 자 이런 표현 별로 안 쓰는데 인상도 참 안 좋더라고요. 왜 그런 사람들이 오기만 해도 벌써 여론조사로 1등 해야 되는 그런 강남이 되었습니까? 그런 점에서 우리 야권은 뒤돌아보아 좀 반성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과연 이 강남에 제대로 된 야당다운 야당을 후보를 낸 적이 있는가? 그런 점에서 저는 비록 제가 후보는 아니지만 우리 야당의 리더로서 이곳 강남의 야당다운 야당의 후보로 새로운 강남을 만들어갈 우리 정동영 후보에 대해서 열렬히 지지합니다. 함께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곳 통합진보당 저희 강남에 갑을 합쳐서 당원이 1000명인데요. 의뢰 한 450명쯤 있습니다. 우리 당원들에게 늘 소통하면서 강남을 바꿔서 대한민국을 변화시킬 그런 새로운 정치 지도자 우리 정동영 후보를 이 강남에서 반드시 승리를 만들어내는데 앞장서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인물도 좋고 실력도 출중해요. 통합진보당의 간판이기도 합니다. 우리 신원직 박수 한번 크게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전현희입니다. 우리 정동영 고모님과의 인연이 17대 때에 그때 시작이 됐었습니다. 그때 당시 열린우리당인데 열린우리당의 의장님이시던 시절에 저를 17대 광진에 공천을 주신다고 연락이 오셨습니다. 그래서 저한테 그게 출마를 권유를 하셨는데요. 당시엔 제가 정치의 뜻이 없었기 때문에 제가 죄송하지만 하지 못하겠습니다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그때 당시에 이제 만약 인연을 맺었다면 제가 아마 정동영 고모님의 계보로서 오늘날까지 아마 모시고 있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렇지만 그때 당시에 사실은 제가 무명이고 정치권 인사도 아니었고, 근데 저한테 관심을 가지고 이렇게 오퍼를 해주신 것에 대해서 항상 고마운 생각을 가지고 있었고요. 그리고 18대 때 국회에 들어와서 우리 고모님의 활동하시는 모습을 보면서 정말로 같은 정치인이지만 제가 하지 못하는 그런 진정성을 가지고 서민과 국민들에게 다가가는 그런 정치인이시구나 이런 걸 제가 보고 항상 존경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어떻게 이 강남을에서 저랑 경선 가지고 이렇게 이제 경쟁을 하는 구도가 되었지만 마음속으로는 여전히 고모님을 존경하고 있었고요. 그리고 또 고모님께서 경선에서 승리를 하신 게 저로서는 아쉬웠지만 그래도 민주통합당과 그리고 강남과 대한민국을 위해서 굉장히 좋은 유권자들의 선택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었고요. 그리고 제가 경선 과정에서 국민 여러분들께 약속드린 것처럼 우리 정동영 고모님의 승리를 위해서 저도 작은 힘이나마 보탤 생각입니다. 우리 정동영 고모님께서 강남에 출마를 결심을 하시면서 많은 국민들에게 약속을 하셨습니다. 이 보수의 아성, 철옹성인 강남의 작은 이 얼음을 깨는 이런 심정으로 여기서 반드시 승리를 하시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요. 저는 믿습니다. 우리 고모님께서 이 강남을 주민들에게 그동안 국민들을 감동시킨 것처럼 강남을 유권자들에게 따뜻한 마음으로 그리고 함께하는 마음으로 또 이 부자들 존경받는 그런 부자들을 만들려는 그런 가치를 지키려는 마음으로 우리 강남을 유권자에게 다가서신다면 반드시 유권자들을 감동시켜서 민주통합당 최초의 강남의 승리를 이끄는 그런 승자 장군이 되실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 정동영 고모님 반드시 이번 강남을 대첩에서 꼭 승리하시길 바라고요. 저도 선거대책위원장으로서 제가 할 수 있는 모든 힘을 다해서 반드시 당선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와주신 모든 분들 고맙습니다.